한국의 사과와 감자 가격이 세계에서 가장 비싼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농식품들의 가격 급증으로 부담이 커지는 가운데 생리대와 같은 생필품의 가격도 오르며 소비자의 지갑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조사기관 넘버에 따르면 1kg을 기준으로 한국의 감자 가격은 3.94달러로 세계에서 가장 비싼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금사과로 불릴 정도로 값이 오른 사과 역시 1kg에 6.88달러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가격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외에도 우유와 빵 또한 각각 1리터 기준 2.1달러, 500g에 2.91달러로 세계에서 6번째로 가격이 높았습니다. 농식품에 이어 생필품 가격 또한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지난 3월 11일 한국은행이 한국소비자원 생필품 가격 데이터 등을 통해 기업의 가격 조정 행태를 관찰한 보고서에 따르면 가공식품, 생활용품을 비롯한 209개 제품의 가격 인상, 인하 빈도는 2018만 2021년 월평균 11%에서 2022년부터 2023년 15.6%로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가격 상승으로 소비자들의 우려를 사고 있는 생필품 중 하나는 생리대로 유통업계에 따르면 다음 달 1일부로 유기농 소재를 사용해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로 알려진 라엘의 생리대, 팬티 라이너 등 제품 3종의 편의점 판매 가격이 최대 15% 오를 예정입니다. 제품 가격 인상 이유로는 원부자재 인상에 따른 원가 상승이 꼽혔는데요. 생리대는 청소년, 성인 여성들의 필수품이기에 형편이 어려운 청소년의 경우 가격 인상에 따른 부담이 더 커질 전망입니다. 가장 비싼 감자와 사과 값으로 세계 1위를 달성한 가운데 생활 필수품마저 비싸지면서 소비자들의 한숨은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점.